안녕하세요, 밀리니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아평밀입니다. 오늘은 미국 이민을 오신 분들에게 부동산 투자가 왜 옵션이 아닌 필수가 되어야 하는지, 미국 이민자들에게 부동산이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미 미국에 이민을 오셨거나 아니면은 미국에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해주세요. 일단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저는 부동산을 상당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되게 재밌어하는 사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들이 부동산을 좋게 생각해서 하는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고, 어, 또 제가 말씀드린 것이 반드시 리스크가 아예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, 모든 투자에는 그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코인이든 다 리스크가 따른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서 오늘 다섯 가지 왜 이민자들이 부동산 투자를 반드시 해야 하는 건지에 대한 그 이유를 말씀드릴 때 리스크를 분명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투자로부터 얻는 그 이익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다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렇다고 제가 뭐 리스크가 아예 없다고 얘기하는 유튜버는 절대 아닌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니까 그런 리스크에 관한 영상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, 왜 이민자들이 부동산 투자를 해야 하는가? 저는 그 가장 큰 이유는 이제 더 이상 한 가지 인컴 스트림으로 한 가족을 부양하는 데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말의 뜻은 무엇이냐면, 이제는 더 이상 한 사람이 벌어서 한 가족을 부양을 하기가 어려운 시대가 됐다는 거죠. 이 뉴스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뉴스는 어떤 내용이었냐면, 사 인 가족이 미국에 살 경우 과연 얼마의 돈이 필요한지에 대한 그런 뉴스 기사였는데요. 여기 봤을 때는 진짜 비, 가장 비싼 주에서는 십오만 불 이상을 벌어야 어, 잘 살 수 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일 등 했던 곳이 매사추세츠였고요. 아마 보스턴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하와이, 그 다음이 커네티컷, 뉴욕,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. 이렇게 다섯 가지 주가 가장 비싼 주였습니다. 그래서 이걸 봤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어, 별로 높지 않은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베이직 코스트예요. 엔터테인먼트나 트래블 뭐 이런 건 하나도 넣지 않고 그냥 단순히 child care, housing, transportation, healthcare 그리고 tax 다 합쳐서 나온 게 바로 이 액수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봤을 때 한 사람이 벌어야 하는 액수가 상당히 크잖아요. 식스 피규어를 벌어야 이제 한 사 인 가족이 이제 살 수 있는 건데, 저는 salary 자체에도 되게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직장을 가지고 있다가 직장을 잃을 수도 있고 내가 진급을 계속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할 수 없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일하고 있는 회사가 힘들어져서 본의 아니게 직장을 잃을 수도 있게 되는 거잖아요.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잖아요, 그렇게 되면은. 그렇기 때문에 저는 salary 하나로 사 인 가족을 부양하는 시대는 이제 끝났다. 미국 역시 아메리칸 드림으로 아빠는 열심히 일을 하고 엄마는 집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하는 그런 그런 구조의 가족 형태는 더 이상 이제 끝이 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국 부동산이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income stream으로 여러분들께 그 현금 흐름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주식도 너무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죠. 하지만 주식은 배당을 받지 않는 이상은 나에게 진짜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그 캐시 플로우는 가져다 주지 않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배당 외에 하는 주식 투자는 아무래도 이제 long-term으로 보고 이렇게 묵혀놓고 이렇게 자산을 쌓아가는 거지만 부동산은 자산을 쌓아가는 동안에 나에게 현금 흐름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툴이 될 수 있어서 저는 미국에 이민 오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좋은 릴리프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 지금 풀타임으로 사이콜로지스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이콜로지스트로 일을 하면서 저는 더블유투 인컴을 받고 있고 그 인컴으로 저희가 잘 살 수 있는 만큼의 인컴은 받고 있어요. 근데 저는 한 가지 인컴을 갖고 있다는 거에 대한 리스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을 시작하자마자 부업을 시작을 했고 또 부업을 통해서 제가 인컴 스트림을 만들어냈습니다. 그래서 인컴 스트림을 만들어내면서 느꼈던 게 뭐였냐면 부업이 성장을 할 때마다 제가 제 본업에 일을 할 때 좀 더 스트레스가 적게 받더라고요. 왜냐하면은 이제 본업에서만 인컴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제 일을 할 때 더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본업을 하고 있고 부업을 하나 또 하고 있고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세봤을 때 저에게 들어오는 현금 수입은 어, 저의 풀타임, 부업, 그리고 부동산, 그 다음에 아주 미미하지만 <laughs> 유튜브, 어, 그리고 제가 책 쓴 돈. 근데 이거는 이제 기부하는 돈이라서 제가 수입원으로 치진 않지만 이렇게 다섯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굳이 다섯 개나 그렇게 만들어야 되냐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저는 제가 아주 제 건강과 제가 가족과 보내는 시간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는 음, 최대한의 많은 인컴 스트림을 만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했고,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 비교가 있습니다. 뭐가 있냐면 인컴 스트림을 어, 의자의 다리라고 생각을 해보면 한 가지 인컴만 갖고 있는 사람은 의자가 하나, 의자 다리가 하나밖에 없고 어, 세 개의 인컴 스트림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의자 다리가 이제 세 개가 있는 거예요.
근데 그 중에 다리가 하나가 다 분질러졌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의자 다리가 하나밖에 없던 사람은 의자가 쓰러지겠죠. 하지만 의자가 다리가 세 개 있던 사람, 두 개 있던 사람은 그래도 한 개로든 어떻게 버텨볼 수 있도록 그 지탱할 힘이 생기겠죠. 근데 저는 그 비유가 되게 잘 맞는 비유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미국 부동산 투자를 단순히 그냥 내가 자산을 키운다 그게 아니라 지금 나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현금 자산이 생긴다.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생길 수 있는 되게 좋은 income stream의 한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부동산이 더 이상 옵션이 아닌 필수로 생각하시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입을 생각을 하셨을 때 그로스로 보면 안 되고 항상 넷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진짜 내 주머니에 얼마가 들어오는 건지 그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런 관점에서 봤었을 때 미국 부동산은 tax planning에 있어서 정말 좋은 툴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부동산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런 기사를 봤었는데요. 한 사람이 자기 평생 동안 tax를 내는 게 얼마냐면은 a third of lifetime earnings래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기가 버는 돈의 삼분의 일을 다 tax로 낸다는 거예요. 자, 한 사람이 살면서 그 가격이 어, 거의 오십만 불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액수가 정말 큰 액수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들게 번 노동 수익의 삼분의 일이 tax로 내게 된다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그로스로는 정말 많이 벌고 계시지만 정말 tax 떼이고 못 떼이고 못 떼이고 남는 나의 그 net amount가 많지 않다면, 그리고 tax return 시즌에 항상 tax를 토해내셔야 하거나 아니면 지금 tax를 엄청나게 많이 내고 계시는 그 income bracket에 걸리시는 분이시라면 부동산 투자는 진짜 지혜롭게 여러분의 돈을 사용할 수 있고 manage할 수 있는 툴이 될 수 있어서 부동산 투자는 더더욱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역시 부동산을 시작을 했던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었고 남편이 그 병원을 시작을 하면서 진짜 한 해에는 저희가 원래도 쿼터당 tax를 내고 있었었는데 한 삼만 불인가를 더 내야 됐었어요, 한 번에. 근데 여러분, 이게 삼만 불을 십이 개월로 나눠서 내는 것도 힘든데 한 번에 삼만 불을 내라고 하니까 저희는 그 정도의 cash reserve가 없는 상태였더라면 진짜 너무 힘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감사하게도 저희가 진짜 거의 딱 삼만 불밖에 없었나? 막 되게 진짜 저희가 세이브 해 놓던 돈이 있었었는데 그만큼이 딱 tax를 낼 수 있는 돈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tax를 밀리지 않고 낼 수 있었었는데 물론 저는 tax는 어 저희가 시민으로서 해야 되는 의무 중에 하나고 tax를 잘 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tax를 saving 할 수 있는 방법이 합법적으로 있는데 그 합법적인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다 tax를 낸다는 것도 저는 그게 과연 지혜로운 건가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왜냐하면은 내가 할 수 있는 내 능력 안에서 합법적으로 saving을 할 수 있는 tax를 줄이는 방법이 있는데 내가 왜 굳이 그걸 하지 않고 tax를 다 이렇게 내야 하는 걸까? 그런 고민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하면서 tax planning에 대해서 진짜 많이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고, 그리고 부동산 자체가 얼마나 tax에게 플러스가 되는지, 그러니까 tax를 saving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얼마나 플러스가 되는 요인인지를 알게 되면서 부동산 투자에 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민자 여러분들이 미국에 오셔서 진짜 높은 tax, 소득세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, 저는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단순히 내가 노동만 열심히 해서 돈을 save하는 게 아니라 tax planning을 통해서 부동산을 통해서 그 돈을 잘 save하시게 됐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이유. 세 번째 이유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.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저희는 아평밀, 아주 평범한 millionaire가 되고 싶은 사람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정말 평범한 사람들이고 평범한 삼십 대 가정입니다. 근데 저희도 부동산을 하면서 진짜 아, 아직 기회가 있다. 그런 우리의 자리가 있구나. 이제 이런 거를 좀 많이 느끼는데, 진짜 많은 그 부동산의 가격들이 올랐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도 저희가 들어가서 집을 사서 고쳐서 value up을 해서 refi를 하고 또 렌트를 내서 cash flow를 만들어내는 그런 가격대의 집들이 아직까지도 미국 전역에 많이 있어요. 근데 조금 더 risky한 건 있죠. 왜냐면 내 집 주변에 <laughs> 없으니까, 혹은 내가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니까, 아니면 나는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에 가야 되니까. 그래서 분명한 리스크는 있지만 기회는 아직까지 있다. 그걸 꼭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. 저희가 그 간절함에 대해서 예전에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, 그 마일모어의 유명한 그 사관님께서 항상 투자자의 가장 중요한 그 기본적인 소양은 간절함이다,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었는데, 그게 진짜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간절한 자들에게는 진짜 아직까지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. 저는 그거 확신해서 말씀해 드릴 수 있어요. 조금 힘들 수 있고 어려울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. 미국 부동산이라는 그 파이가 정말 돈이 많은 사람들이 다 독식을 하거나 아니면 big corporation들이 다 독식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같이 정말 작은 개미 투자자들도 아직까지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자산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미국에 이민 오신 분들은 진짜 저는 꼭 한번 미국 부동산을 옵션이 아니라 필수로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네 번째. 네 번째는 안전한 자산이기 때문에 저는 미국 부동산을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는 뭐 기사를 여러 가지 찾아보셔도 좋겠지만 진짜 safe한 asset 중에 하나로 미국 부동산은 속합니다. 지금 뭐 비구, 부동산 가격을 봐도 그렇고요.
여러분들께서 뭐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셔도 미국 부동산 자체가 얼마나 탄탄하게 안전한 자산으로 커왔는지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많은 분들이 뭐 집값이 폭락을 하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저희가 이제 다음 영상에도 찍겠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 폭락을 예견하는 그런 경제학자는 아직 없고 <laughs> 미국의 부동산이 흔들렸던 기간이 있었지만 한 번 실수하지 두 번 실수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안전한 자산으로 미국 부동산은 지금까지 탄탄하게 투자자들에게 좋은 자산을 키워주었고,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께서 뭐 저 역시도 그렇지만 뭐 엄-, 저희가 막 엄청나게 막 많은 유닛을 사가지고 정말 막 mega investor로 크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냥 저희는 저희가 지금 살 수 있, 저희가 생활하는 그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현금 흐름을 좀 만들고 우리 자식들에게 자산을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자산을 만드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평범한 목표란 말이에요. 그런 평범한 목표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안전한 자산이 미국 부동산인 것 같고, 진짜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이 된다 하시면은 저는 커머셜보다도 residential로 먼저 시작을 하셔서 미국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키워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뭐 집값 폭락, 뭐 부동산이 흔들린다 막 이런 이야기를 들으실 때 그게 지금 어느 지역인지도 모르시고 그게 commercial인지 residential인지도 모르시고 어떤 론을 어떻게 받아서 얘네들이 폭락을 하는 건지, 그러니까 그런 뒷얘기를 하나도 모르고 그냥 헤드라인만 보면 미국 부동산이 되게 불안정한 것 같잖아요. 근데 진짜 미국 부동산 불안정하지 않다고 봅니다. 저는 <laughs> 정말 안전한 자산 중에 하나라고 보고, 집 하나 사면, 그러니까 집을 하나씩 사다 보면 미국이 얼마나 부동산을 아무한테나 사지 못하게 하는지도 아실 뿐더러 미국 부동산을 정말 protect하기 위한 여러 가지 safeguards가 많다는 걸 또 아시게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국 부동산이 정말 자, 안전한 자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이민 오셨었을 때 다른 방법으로 자산을 키우시는 것보다 부동산을 통해서 자산을 키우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마지막은 뭐냐면 저는 자녀들한테 진짜 좋은 교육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민을 왜 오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이민을 오는 거잖아요. 저 역시도 그랬고, 저는 근데 자식들한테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왔다기보다 그냥 저 자신한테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제가 너무 오고 싶어서 왔던 케이스거든요. 어렸을 때 이제 유학을 왔는데, 근데 미국 이민을 오셔서 이렇게 지내시는 분들 얘기를 해보면 진짜 자식들 사랑이 되게 끔찍하시잖아요. 정말 좋은 교육을 시키고 싶고 좋은 학교를 보내고 싶고 좋은 거를 다 이렇게 해주고 싶은 그 마음. 근데 그게 부모님의 마음인 건데, 저는 그런 부모님의 마음을 생각해 봤을 때 더더욱 부동산은 옵션이 아니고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저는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.
그게 뭐냐면 마인드셋을 가르칠 수 있게 됐다는, 된다는 거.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그냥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단순히 자산을 키우는 거에만 포커스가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그런 hungry 정신으로 시드 머니 모아서 집도 같이 고치고 엄마 아빠가 힘들게 뭐 tenant screening도 하고 집 showing도 하고 그걸 아이들이 다 보면서 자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서 진짜 우리가 조금이라도 나오는 그 캐시 플로우에 되게 감사함을 느끼고, 아, 자산은 이렇게 일궈지는 거구나. 그러니까 자산은 그냥 내가 얻, 얻는 게 아니고 일궈내는 거구나 하는 그 마인드셋을 이제 아이들이 배우게 되면 그거는 진짜 뭐 백 개의 유닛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자산이 될 것 같아요. 그 자체로만. 왜냐면 그 hungry 정신과 진짜 그, 그 마인드셋 자체를 저희가 몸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그냥 책으로만 읽으면 아이들은 절대 다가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하지만 아이들이 그거를 부모님들이 하는 걸 보면서 이민을 오셔서 고생하시는 거 뿐더러 그 투자를 통해서 어떻게 자신들의 그 가정이 나아지고 그 패밀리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그걸 다 보고 경험을 하면서 그 얻어지는 그 스토리가 정말 저는 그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유산 중에 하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아평밀도 실은 이걸 시작을 했던 이유가 저희 아이들이 크면서 이 영상들을 봤으면 좋겠고 엄마의 삼십 대, 아빠의 삼십 대 때 얼마나 치열하게 투자를 했는지 이제 그런 이야기를 생생하게 보면서 저는 저희 아이들이 그런 마인드셋을 배웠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민을 오셨을 때 진짜 단순히 그냥 현금 흐름 혹은 자산을 키운다, 이제 그 목적도 너무 좋지만 자녀들과 함께 자산을 일궈가는 그 스토리, 그 journey가 저는 훨씬 더 의미 있는 어, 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진짜 저희가 무슨 일확천금을 노리고 막 투기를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평범한 사람들이 땀 흘리면서 일궈서 좋은 캐시 플로우 만들어냈을 때 그게 정말 저는 건강한 마인드셋을 가르치고 경제관념을 가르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이민 오셨을 때 부동산을 옵션이 아닌 필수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 nine to five 그 잡을 갖고 있는 게 최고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. 근데 미국 투자자가 되면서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아, 그게 아닌 다른 삶도 있구나. 꼭 그렇게만 사는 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. 혹은 아, 내가 nine to five를 하면서 또 사이드로 내가 투자자가 될 수 있는 거구나. 진짜 그런 좀 mindset shift가 되면서 저는 되게 신선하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미국 이민을 오셨을 때 왜 부동산 투자를 하셔야 되는지 다섯 가지 이유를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한테 진심으로 전해졌으면 좋겠고, 오늘 영상은 특히 배우자랑 함께 보시는 거를 꼭 추천을 드릴게요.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 미국 이민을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같이 좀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해보시고, 아직 미국 부동산 투자는 하고 싶지만 결정을 못해서 시작을 못하시는 분들은 진짜 오늘 영상이 여러분한테 조금 더 응원의 메시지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결정을 아직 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멤버십도 만들었고, 그 멤버십 안에서 여러 가지 저희의 노하우들과 이야기들, 그리고 같이 고민하는 그런 스페이스를 만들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도 또 멤버십에 관심 있으시다면 아래 링크 타고 멤버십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아평밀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피드백 참고해서 또 다음 영상도 준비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